자기계발서 100권. 정말 성공할 수 있을까요? 하버드 연구 결과 연간 12권 이상 자기계발서를 읽는 그룹이 오히려 평균 소득은 더 낮았습니다. 왜냐고요? 이들은 대부분 더 준비되면 시작하겠다는 착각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계속 읽고, 계속 생각하고, 계속 실행을 미루죠. 성장은 생각이 아니라 실패와 실행의 반복 속에서만 일어납니다. 워렌 버핏, 일론 머스크, 저커버그. 그들은 책보다 먼저 움직였습니다. 책이 목적이 아니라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책을 읽는 사람은 많지만 책을 이루는 사람은 적습니다. 당신은 어떤 쪽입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를 바꾼 책 한 권 혹은 아직 행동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인가요?